걔 어차피 멤버 더 모아야 돼.
맞아요. <clears throat>
돼지 왜 짠소리야.
맞아요, 재진님. 조용하세요. <laughs> 씨.
아, 뭐, 뭘 팔아야 되나?
만두 팔아요.
만두예요.
만들어서 팔아요. 찐통, 이라.
사업했어,
세상에. 만두 찐통.
조금만 팔아. 야, 만두를 안 팔면 어떻게 사업하냐. 아가샤 디자인.
찐이네.
아가샤 디자인으로 뭘 만들 수 있어? 난 육백이야.
맞아요.
맞아요, 말고 뭔지 알려달라고.
<laughs> 저 만들 수 있다고.
제일 짜증난다, 진짜. 나도 아는데, 씨발. 나도 알아요. 도움이 안 되지, 씨발.
<laughs> 화내지 말아요.
사람 놀리는 거잖아.
그러니까요.
놀리는 거지. 아, 무식하게 놀리냐. 참, 재능이라고.
에이, 이거 어떻게 놀린다고 받아들이지?
그거 아니야?
아니죠.
아가리.
와, 확실하게 좋은 거 배웠네.
<laughs>
<laughs> 진짜, 에켄에서, 와.
아니, 이제 다, 다 이제 뭐냐, 약간 성격이나 약간 뭐 말하는 게 좀 다르잖아. 여기는 사람 약간 그 매번은 말에 뭐 한 가지씩 뭔가 있어. 그러면은 맨들이 그걸 다 웃으면서 쓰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에켄의 모든 인원의 나쁜 점은 다 합쳐진 게 만두야.
지랄한다, 진짜.
악의 근원. 진짜
뭘 악의 근원이야.
아니, 그 중에서도 좀, 아니, 그 중에서도 좀 찰지다고 생각하는 건 다수 한 거
이게,
님이 제일 찰져요.
저요?
찰진 거.
<laughs>
고마워요.
어? 짝이.
뭐야?
너도 뭐야 하겠지. 음.
뭐 새끼야?
음.
음,
음.
항상 다시
딱 데려가요.
짱?
지랄.
네.
우리 집 구미호 안 먹습니까? 생활이잖아.
왜 먹어요? 존나 못생겼어.
이렇게 몰라, 그냥 얻어놓으면 뭐.
멀리서 봐, 못생겼으면.
<laughs>
맞아. 왜 가까이서 봐가지고 사람, 어?
그냥
기분 나쁘게 해.
음.
비하예요, 비하.
뭔 비야? 무슨 비야, 씨발.
얼굴 비하, 병신아.
뭔 얼굴 비하야, 씨발. <laughs> 미친놈인가?
비하임, 아무튼.
으, 씨발.
쇠약.
개성을 존중하세요. 못생겼어도.
쇠약이 사라지면 limit이라는 게 뭔 뜻이야?
그러니까 죽었으니까 쇠약이 붙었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사라지면 limit이라는 게 뭐야?
제약,
그러니까 쇠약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아니, 리밋 데미지 고정 아니야?
리미 때문에 그건 아니야, 근데?
몰라.
요정인데 최악이 뭔 상관이야?
누가 그렇게 말했나?
가서 빨리 말해봐. 리밋 때문에
음.
아, 뭐 시켜 먹지?
방금 점심 사장이었을 땐 갔다 왔나 봐.
음, 음. 애쉬 와, 씨발. 애쉬 방사능 새끼 이거.
어?
뭐,
어? 잠깐만. 멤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아니야?
천국 아이스 잡아라.
미친, 미쳤어.
나 응대할게요.
천국 진짜 갈 거야? 그럼 나 청룡 안 가.
정마는, 정마는 꿀꿀이 할게요. 힐러는 휘, 휘띠,
어? 아 근데 휘띠 그 저거 뭐야 저 천국 가다가 머리 부셔야겠어.
어, 왜? 벌집 먹어야 돼.
휘띠 갑시다. 저와 함께. 저와 함께
벌집 먹거나 먹거나,
라이너 뽀글이네.
아니면 고기를 먹거나.
라이너?
뭘 의미. 도도 먹고 담배값 버세요.
이게 담배값을 왜 벌어요?
그래?
담배?
왜냐면, 핵계형이 아니에요.
그러네.
야 이제 너도 담배 좀 바꿀 때 되지 않았냐? 그 이상한 뭐 씨 뭐 뭐 이름 뭐였지?
뭐, 아이스크?
외종?
저는 디스플러스요.
비스플.
음, 디플러스 많이 핀다 아니야?
저 할배들이 핀다는 그거.
할배드는 에스에스를 피죠.
어, 우리 아빠 거잖아.
그거는 다르다.
그래, 할배드.
<laughs> 에스소리래 미친.
아니, 왜, 왜 왼짝이를 본인을
에스에스 그, 아니, 대나무 그려져 있고, 그 존나 막대기 같이 생긴 존나 긴 거.
맞아.
일 밀리미터짜리 맞아.
얇고. 근데 냄새는 똑같아. 굵거나 얇거나 차에서 안 폈으면 좋겠어. 걔 때리고 싶어.
어?
이래.
페륜, 씨발, 페륜.
뭐야.
개쩔어.
담배 당연히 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족 다 있는데. 그건 맞아야지, 진짜.
맞아, 그거 말하면 진짜 안 그러면 씨발 어?
나 죽으면 어떻게 피라고.
아니
존나.
아니,
때리라니까? <laughs> 완전.
아니,
나가서 피해야지. 같이 피워가지고 같이 폐암 걸려.
안 걸리면 치료비 대줄 거냐고.
차가 누구 거예요, 차가.
차?
네.
하고 싶지 않았어.
어,
차 명의가 누구 거예요?
아빠죠.
당연히 아버.
아니, 명의, 명의고 말고 그거랑
그러면 당연히 공기죠. 예?
공기는 그럼 모르는
관계없지.
<laughs>
거야.
야, 집이 내 명의인데, 정말 내 집에서
형이랑 상관없어.
상관이야.
담배 펴도 되니?
아니,
그럼 난 살지 말라 이거야? 이 씨발.
아니, 내 집에 왜요?
와 근데 보면 이 새끼 원룸 지 원룸 생기면은 담배 냄새 존나 나겠다. 씨발 담배 찌르네.
당연하죠. 아, 저 아이스박스랑
야, 펴도 상관없는데 제발
존나 역겨워.
바꿨어요.
화장실에서 피지 마.
맞아.
저는 베란다에서 써요.
베란다가 더 똑같아 씨발.
베란다면 맞아. 이웃이 들이마셔 저거.
위 층이 없는데 뭘 들이마셔. 지가 꼭대기 살아요, 저.
네 원룸 꼭대기 살 거예요?
뭐야.
냄비에다 코 박고 좀 피면 안 돼?
뭔지?
이 대가리 냄비 안에다 넣으라고.
피티가 상놈 새끼래.
초콜릿.
방금 새끼.
어디, 씨발.
그래, 왜 펴. 나 일 층에 존나 막 욕했잖아, 새벽에.
그래.
왜 담배 피냐고.
일 층이라 그렇죠.
왜 나가서 피는 거야, 개빡치게. 산속에 들어가서 피는 거 아니야?
맞아. 차 타고 나가서.
산속에 들어가서 뛰면 불나요.
몰라요. 님 그거 벌금 물어요.
야, 씨발, 미친놈인가? 아니, 씨발. 초콜릿.
응?
벌금 물어요.
벌금 먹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세상에.
뭐야, 빵한테 역했잖아.
아, 아우라 집안이야, 저기.
나 원래 욕했는데?
진짜 아우라 집안이네, 미친. <laughs>
그러게, 아우라, 아우라 집안이네?
어, 뜨기도 아여오라잖아. 다 여우라야.
어?
한 명 더 누구였지?
에이씨.
뭐?
애기.
네, 세 명이잖아. 세 명 다 여우라야.
애기.
와. 야, 캠프는 감자 소굴인데,
여우라. 어, 맞아. 그러려면 감자해야 된다.
이, 이거, 너
절대 안 가야지.
<laughs> 안 돼.
진짜.
울면서 빌어도 안 간다.
그 뭐야, 하은이랑, 하은이랑 채롱이 빼고는 다 감자야.
이걸 봐.
맞네. 똑같이 해야 된다.
진짜.
아니,
근데 채롱이 감자면은 좀 이상하다.
충격.
다른 사람이.
감자 불편하대.
사장님은 저는 무조건 그거 같아요. 아우라, 아우라.
근데 런 맨 처음엔 감자였잖아.
감자 뭐 때문에 바뀌었어?
나도 맨 처음에 감겼어.
님도요? 왜요?
침이 얼굴 가리고 다녀요.
어?
스샷 보여줘.
나 파판 처음 했을 때, 뭐야.
스샷 없지?
나 일식.
있을걸? 딸기 파르페 있을걸?
으,
닉네임 존나 큐티큐티하다고.
온몸을 가리라뇨.
큐티 큐티 이미지를, 으,
제가 키워, 처음,
햄 냄새.
그래서 햄 안 먹을 거야?
아마 있을 거예요.
너 햄 먹잖아. 안 먹어?
파판, 파판이 어딨지? 마이크, 파판.
소세지 먹어라.
술안주로 햄 먹기만 해봐. 죽인다.
으.
이건가?
그럼 뭐 먹는데? 치즈 먹습니까?
아니, 술안주가 왜 밥이야?
술을 밥이랑 말아 먹는다고?
쌀밥이랑 먹어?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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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어요, 라라스.
오, 진짜 너무.
이거였어. 내 캐릭, 씨발.
님들 애시비 밥에다가 술 말아서 먹는데요. 미쳤나봐.
와,
노래 저거 한 거 봐, 존나 귀여워.
미친 건가?
존나,
뭐야? 언제 쪽 거야?
존나 옛날 거야.
지나가 한 이 년,
세타스.
아, 저거 니가, 니 감자해?
제 처음, <laughs>
씨발, 그 와중에 볼터치 해놓은 거 개웃기네. <laughs>
아이, 참. 아무도 안 하는 볼터치를.
어, 뭔가에, 뭔가에 감성이 있어, 저 새끼.
대차감성이라니, 씨발.
제 차한테 사줘요.
맞아. 이건 또 뭐야?
나이트 잡아.
난, 짱!
아,
때려쳐.
근데, 성공으로, 아니야.
살 그렇게까지 되는
말이 돼?
왜? 왜 말이 안 돼?
님 제작 못하잖아요.
셋만 맞추면 할 수 있어요.
금단을 박아야 돼요.
그 금단, 셋나, 금단, 셋단, 셋나기가?
했어요. 다 했어요. 제작 책 다 금단 쳐박았어요.
아니던데, 한길잡이, 그 뭐냐? 한길잡이, 그, 슬롯 두 개밖에 없던데?
박았을 텐데.
기본 슬롯?
음, 채집 아니고 제작을 조건이고.
자산 같은 소리 하고. 나를 똑같이 생각했네.
내겐 웬만하면 다 제작되던데.
무서워.
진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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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될 놈이야, 진짜로. <clears throat>
미리님 제작 다 될걸. 근데 나찰 팔고 내 댕기고.
마차에 팔아 삼만 원 벌어도 되잖아.
그니까. 지금 하면 몰라.
알 수 없는 감정입니다.
칠일까지 한 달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생기겠지 뭐.
벌써 한 달이요? 아, 한 달, 한 삼십오 일 남았나, 벌써? 공개 실제 절대로 있을 거야.
절테마.
한 달하고 며칠 남았을 거야.
어. 아.
예수님, 이거 이 옷을 입을 거 같잖아요.
없어요.
제가 왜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씨발. 그러면서 보여줄 거잖아요.
그거 왜?
춘춘 하면서 이제 보여줄 거예요.
춘,
춘추?
춘.
춘.
준!
없어요. 알바하고 있어요.
그러면
알바하고 있어요. 아유, 아, 뭐 먹냐.
이모, 뭘 처먹으려고.
안, 안 돼. 아, 베라는 안 먹어요.
내가 물대락을 인정했어.
네, 나 이해를, 이해를 못해서 다시 해봐.
어.
다시 해봐.
욕할 거잖아.
뭐, 뭐, 개 같은 그림인지 한번 다시 해봐.
욕할 거잖아.
음, 맞아.
욕 안 한다고 약속해봐.
하지
야, 청로 갈 거냐, 진짜?
아, 아, 근데, 아, 존나, 아, 어떡해? 아, 근데 안 간지 너무 오래됐어요.
뭐
괜찮아. 죽으면은 부탁할게.
광고? 가면 좀 가겠지 뭐.
<clears throat> 그래?
왜? 정신 빡빡.
왜?
왜 그래? 왜 그러니?
왜 그러니?
왜 그래라고 하네.
아니,
널 사랑해.
어,
딱 가지고 맛있어.
아,
꿀꿀님 빨리 저거 정신 못 펴요, 저거.
우후.
이,
어디 가지?
이,
이제 맹장 보고 많이
응?
넉넉 잘하는 거지.
뭐 했는데?
아니야, 안 알려줄게.
응? 듣고 싶어.
정말 듣고 싶어?
하지 마, 씨발, 하지 마.
<laughs>
야, 이 새끼야.
누나가 욕해.
하지 마.
그래, 욕하지 마, 이 새끼야.
넌 뭐야, 이 새끼야.
맞아, 맞아.
욕 막는 사람이다, 이 새끼야.
사람?
막는 사람이 개뿔.
빨리, 빨리 드립쳐줘, 그냥.
꿀꿀님. <clears throat> 뭐, 그냥 뭐 먹고 싶어요?
나?
네.
허니 순살?
아이, 씨발.
맞는데.
왜?
안, 안 들립니까?
치킨 싫어?
뭐.
치킨 싫어?
네. 지금은 싫어요.
아, 이제 돈 좀 번다고 치킨 좀 많이 시켜 먹었는데?
아,
그러네.
아, 실망스럽더라고.
배불러. 치킨은 지금.
그럼 족발 먹어라.
어? 족발?
족발 김치가 맛있어.
족발,
겉절인가, 그거?
맛없는.
그 겉절이 아니?
저리 그죠?
족발김치는 없나? 족발도 도시락 먹는 거야?
아, 근데 족발을,
어? 아니, 그냥 팔려오는 김치.
<laughs> 족발 시켰을 때 가져오는 그 김치 있어.
족발 시켰을 때 김치가 와?
아, 그 무슨, 무생채 오잖아, 무생채.
아, 아, 겉절이.
아니, 겉절이랑 무생채.
김치도 오긴 하던데?
무슨
음, 싸먹는 거.
근데 난 족발을 단 한 번도 시켜본 적이 없어. 남이 시켜줘서 한 번씩 시켜보는 것 같아.
이미 있어서?
근데 잘 지켜야 돼요. 깨끗한 가게 같은데.
그래.
그건 그렇지.
족발 시키러 갔다가 그 주새끼 나오고 보고는 포장한 거 갖다 버렸다고.
바로 이제 주문 취소.
이게 세 개예요. 신기해.
싱겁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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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
엄마 나이트 잡아라. 안 그러면 성- 여기 성령 와.
아, 아, 근데, 나 둘 다 너무 귀찮아. 뭔가 곰집, 곰집에 있을 때는 씨발 존나 막 뭔가 하고 싶었는데, 집 오니까 존나 또 귀찮았어.
뭐야, 늙었어.
맞아요. 부정은 안 하겠습니다.
그냥 자, 그냥 잠이나 자세요.
제가 뭔데요?
응?
음, 어? 아닌가?
어, 그래, 맞다. 뭐야, 저녁밥 고민해?
네.
아주 처박 짜지?
진짜 만두 먹어?
냉장 먹어도 된대.
네, 했어요.
이거 하은이 형한테 오죠.
그건 방사능이야.
<laughs> 아이, 씨발. 방사능. 하은이 들었으면 씨발.
어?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없어 여기.
아니야, 저 알바 가다고 저거 그거 하고 있잖아.
들었어?
있어 지금? 어 있네? <laughs> 아 씨발 있네 여기?
어, 있어? 어, 뭐야, 있네?
<laughs>
있는데 저, 저 새끼 반응이 없어.
뭐지?
어, 그거 딴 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까 하고 있는 거임. <laughs> 죽여버려.
아 그래?
아니야. 지금 씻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걸 거야.
일기 쓰는 거 아니지? 근데 저 새끼 스피커 맨날 해놓잖아.
저...
야, 아, 아니야. 화장실에 있어.
<laughs> 아 듣고 있었네.
어떡할 거예요? 디스 숲해요.
야, 야 만두 씨발.
야, 빨리 레드선 해.
<laughs> 개소리. 오.
레드선에.